그래.
Okay.
오케이. 아, 안녕하세요. 급식은 끝났고요. 제가 이제 제가 좀 고민하다가, 저희가 주로 하는 사역이, 아이들 밥 먹이는 사역, 그 다음에 공부 가르치는 사역, 그 다음에 이제 치료하는 사역을 합니다. 우선 인사드리겠습니다. 추석 명절 잘 보내셨죠? 캄보디아는 이제 푸춘번이 이제 다음 주부터 푸춘번이 시작돼요. 캄보디아도 추석이 있습니다. 그래서 추석 명절이 되고, 지금 저희 마을은 아직 물에 잠기지는 않았습니다. 잠기지는 않았고, 비가 요 며칠 뭐 이렇게 많이 오지는 않아서, 아직 그 홍수에 대한 부분에 대한 거는, 조금 이제, 시간이 조금 더 여유가 있을 것 같아요. 저희 사역 중에 이제 먹이는 사역과 또 가르치는 사역이 있지만, 되게 미미하지만 그 치료하는 사역이 있습니다. 치료하는 사역은 뭐 구분이 없죠. 구분이 없는데, 저희 아이들 같은 경우 이제 그 댕기열, 그다음에 요즘에 또 코로나, 그다음에 아프리카 열병, 그다음에 여러 가지 독감이나 이런 거로 인해서 고열 환자가 있어요. 그래서 심한 경우 제가 제일 심하게 봤던 아이는 40점 한 5까지 올라간 것 같아요. 40.5. 근데 지금 보통 저희가 39.5, 뭐 30, 지금 오늘 아침에도 몇 명의 아이들이 이제 저희 링게를 놨는데, 좀 민감한 부분이지만, 제가 링게를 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제가 이제 의사가 아니고 물론 간호사도 아닙니다. 아닌데 이제 좀 이렇게 그 의사 선생님을 통해서, 그 의사 선생님이 제가 하는 의료 행위에 대해서 이제, 보증을 삼는 조건으로 해서, 저희가 링게를 제가 놓고 있는데, 주로 이제 저희가 하고 있는 게, 지금 제가 제일 이제, 여기, 네. 여기 이제 아미노예요. 아미노산인데 500ml, 영양제죠. 아미노인데 이게 현재 단가가 7.5불 정도 하니까 지금 환율로 하면 10,000원 정도, 10,000원 정도 하고요. 이제 아미노하고 이렇게 놓고 있고, 그 다음에 이건 이제 하트만이라고 하죠. 이렇게 일반 수액입니다. 일반 수액인데 요거는 이제 단가가 한 1.2불 정도 하니까 11,500원 정도? 1,500원에서, 그리고 비콤 처방하고 어떻게 하냐면 이제 저 아이로 할 건데, 현재 이 아이 같은 경우 이 아이가 한번 온도를 재볼게요. 이 아이를 현재 이제 39.4도, 40도까지는 아니지만 39.7, 이제 보통 39.8 정도 나와요. 8 나오고, 지금 이제 자고 있는데, 요거는 조금 이제 키 같은 경우 38. 미안, 미안, 미안. 그래서 이제 요 손 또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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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39.5 정도 나오잖아요. 요 아이한테 수액과 비콤, 비타민, 비콤하고 그 다음에 아미노 이렇게 처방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치에게 손톱, 손톱, 손톱. 그 아이 다음에 타이레놀, 그 다음에 타이레놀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세트아미노펜이라고 이게 해열 진통제인데, 이렇게 제가 처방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처방을 이제 이건 뭐 제가 한 게 아니고요. 많은 의사 선생님께 여쭤보고 처방을 하고 있는데, 요런 아이가 지금 요 아이가 아침에 이제 그렇게 처방을 한 아이인데, 지금 이제 수액은 다 맞은 거죠. 이 아이는 수액을 다 맞고 지금 이제 아미노 맞고 있는데, 이 아이가 지금 재볼게요. 여러분 믿겨지십니까? 36.5 나왔어요. 36.5. 36.5.
그래서 이 아이도 아침에 많이 열이 좀 심했는데 36.6 정도. 깽깽깽 손똑 손똑 깽깽 자자자. 손똑 오케이. 그렇게 해서 요게 이제 이렇게 들어가는 그 한 세트죠. 이렇게 한 세트 아미노, 그 다음에 하트만, 비콤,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대략 제 생각에 한 15,000원 정도, 15,000원 정도 들어갑니다. 요 한 아이한테 들어가는 비용이. 근데 10,000원인데 이게 여러분들 봤을 때 손똑 손똑 이게 좀 비콤 전에 좀 아픈가 보구나. 미안해, 미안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그래서 이제 그 아이들 연령이 이제 <clears throat> 연령이 지금 되게 10살 전문 아이들인데, 댕기열일 수도 있고, 또 코로나일 수도 있어요. 코로나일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이제 저희가 처방하는 게 이건데, 여러분들 이제 또 이런 얘기해서 죄송한데, 지금 환율이 좀 많이 올라가고, 환율이 많이 올라가고, 그러다 보니까, 아, 우리가 잠을 깼네. 미안하. 손똑, 손똑, 손똑. <laughs> 깨, 깨. 자, 자, 자. 미안, 미안, 미안. 손똑아? 손똑, 손똑, 손똑. 손똑, 손똑, 손똑. 아이고, 아이고. 엄청 뜨거워요, 여러분들. 뜨거운데, 오케이. 치클랑아?
ឈឺខ្លាំង
치클랑 나가요, 나가. 좀 더 열이 좀 안 내려가는데, 이 친구는 또. 하여튼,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환율이 좀 많이 올라갔잖아요. 많이 올라가서, 여러분들도 많이 힘드시겠지만, 이렇게 좀 여러분들 그 사랑의 손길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또 홍수도 이제 곧 닥칠 것 같고 해서 기도가 많이 필요하고요. 여러분들 한 15,000원 정도면 한 아이한테 이제 링겔과 영양제를 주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감사. 제가 좀 이제 답답해서 이렇게 올렸습니다. 어꾼 수수 붙임번, 수수 붙임번 감사합니다.